십 일 서울 롯데호텔에서 한국광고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최성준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, 김종덕 문화체육관광부 장관, 주요 광고주 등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한국광고총연합회가 주최한 이날 행사에는 이천십오 대한민국 광고대상 여덟 개 부문 대상을 포함한 마흔아홉 개 수상작이 발표됐습니다. 부문별 대상은 디자인 부문에서 삼성전자 Charge the Life 캠페인이, 라디오 부문에서는 우아한 형제들의 신의 배달 부럽다 캠페인이 수상했습니다. 또 영상 부문에서는 환경부의 I am Your Father 캠페인, 인쇄 부문에서는 모나미의 하이라이트 캠페인이 각각 선정됐습니다. 현대자동차의 A Message to Space 캠페인은 옥외 부문, 온라인 부문, 통합 미디어 부문 대상을 휩쓸기도 했습니다. 이 밖에도 광고인이 뽑은 올해의 광고 모델상은 삼성카드 즐기자 실용편에 출연한 영화배우 유해진 씨가 수상했습니다. 이날 이순동 한국광고총연합회 회장은 광고가 지적 문화사업으로 제 역할을 다하기 위해선 급변하는 광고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